예찬이 같은 경우는 가와사키 합병증으로 온 병이고요. 가와사키병이라는 거는 일본에서 건너온 병이긴 한데 이제 오 세 미만 유아들한테 많이 나타나는 병이래요. 눈이 충혈된다거나 뭐 입술이나 혀가 딸기혀가 된다거나 몸에 두드러기가 일어나는 병이긴 한데
동맥 파열이나 혈전으로 인한 심근경색과 같은 위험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어 적극적인 치료가 중요합니다.
후에 이제 그게 심근경색이라는 합병증으로 이제 오게 된 거예요. 그 병으로 인해서. 일월 이일 날 예찬이가 숨이 멎은 상태로 응급실을 갔어요. 거기서 이제 심폐소생술을 진행을 했었는데 처음에 이제 손으로 하다가 어 중간 나오셔가지고 이제 뭐 가망이 없다, 뭐 그런 말씀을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전기 충격기로도 막 하고 했었는데 숨이 돌아오지 않다가 이제 나중에는 좀 희박하게 돌아왔는데 자가호흡이 아니라 인공호흡으로 이제 의존한 상태에서 이제 있었어요. 계속 이제 아기가 숨을 안 쉰다, 안 쉰다 계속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너무 무서운 마음이 컸었고 울기만 하고 이제 아버지 살려주세요 계속 그냥 그 말만 했던 것 같아요. 계속.
제 잘못 때문에 이게 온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이한테 좀 많이 미안했고요. 제가 술이나 담배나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많이 하고 있었고요. 그거를 많이 돌아봤죠.
의사 선생님 말로는 예찬이 같은 경우는 숨이 멎어서 왔다는 것 자체는 지금 최악의 상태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평생 약물을 복용을 해야 된다던가 아니면 남들처럼 다른 아이들처럼 격한 운동이라던가 아니면 오래 달리기 같은 거 그런 운동 같은 경우는 아예 못한다고 보시면 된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들었어요. 저녁 일곱 시경에 당회장님 기도를 받았어요.
받아 성령의 불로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바로. 받고 나서 이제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예찬이 이제 호흡이 돌아왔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호흡이 바로 돌아왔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원래 사람이 이제 숨이 멎으면 사 분 안에 이제 살려야지 다시 이제 재생을 시켜야지 뇌에 이제 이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예찬이 같은 경우는 대략 이십여 분 정도가 이제 흘렀더라고요. 이제 숨이 멎은 지. 선생님들도 제일 걱정했던 부분이 뇌였어요. 예찬이는 뇌 이상이 없다고. 음, 그렇게 나왔고 다른 장기들이나 뭐 이제 간 수치도 정상이었었고 뇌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예찬이. 이 아이는 정말 천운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어요.
이제 갈 때마다 날 뭐 하루가 다르게 이제 예찬이가 처음에는 이제 뭐 예찬아 하고 부르면 눈을 뜨기도 하고, 이제 그 다음 날에는 앉아 있고, 또 그 다음 날에는 이제 호흡기를 떼고 있고, 그 다음 날에는 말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빠르게 호전되더라고요. 중환자실에 있는 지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바로 일반 병실로 옮기게 됐어요.
<laughs> 봐봐요. 깡깡깡깡. 이거 이거 봐봐요. 깡깡깡깡.
저희 목자님이 이제 예찬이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셨으니까 예찬이가 이렇게 나날이 다르게 호전되고 있고 이제 그런 것을 보면서 너무 감사함을 느꼈죠. 그래서 매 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기도할 때 감사합니다, 삼위주사 감사합니다. 항상 이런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술도 생각이 나지 않고 옆에서 담배를 피고 있는 동료가 보아도 전혀 뭐 그런 거에 예, 나도 한번 필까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도 않고 정말 감사하죠.
항상 이제 이렇게 마음속에 있었어요. 남편 집사님이 신앙생활을 좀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항상 컸었는데 이제 그걸 놓고 기도를 해도 바꿔지지가 않았었어요, 원래는. 근데 이제 예찬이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그냥 탁 변화시켜 주신 거잖아요, 사람을. 그래서 저도 너무 감사하죠.
사랑하는 목사님,
행복한 우리 가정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